안녕하세요. 소다미술관의 장동선입니다. 오늘 저희 소다미술관의 기획전시에 대해서 조금 저희 큐레이터 선생님과 얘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소다미술관의 기획전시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나요?
내년 전시, 기획전시를 생각을 하시면 지금 올해 구월 정도부터 저희가 전시 주제에 대해 고민을 같이 시작합니다. 이 전시 키워드라는 것이 사-, 생각보다 결정하기가 어려운데요. 그 큐레이터를 보통 극한 직업이라고 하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사회에 대한, 어, 이야기들, 그리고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어떻게 보여질지 또 어떻게 소통할지를 저희가 올해 이제 정하게 되는데요. 굉장히 창조적인 시각을 바탕으로 시대를 읽어나가는 게 굉장히 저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데이터 마이닝 같은 조금 원시적인 방법인데 데이터 마이닝 같은 방법을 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베스트셀러나 어 뭐 넷플릭스부터 시작해서 뭐, 어 검색 엔진의 키워드부터 사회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진행이 되는지를 이 저희 큐레이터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관심 있게, 그러니까 보통 사회와 주변의 사람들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아, 내년에 어떤 얘기를 우리가 할까라고 주제를 이제 끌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는 직업이 큐레이터고, 또 하나는 어, 타인에 대해서 굉장히 어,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큐레이터인 것 같아요. 특히 공감을 얻는 주제를 어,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러한 공부, 그러한 기획, 이제 그런 것들이 저희가 기획 전시의 이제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이제 그런 것들이 또, 음, 어떤 작가와 어떤 작품으로 또 이 공간에서 어떤 예산으로 수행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함께, 어, 준비하는 것으로 전시가 시작이 되고 준비가 됩니다.
층층을 좀 기획하게 된 계기가 있으시다면?
사실 이 층층층의 전시 주제는 소다미술관에서 지속적으로 좀 나온 주제긴 하였어요. 근데 이 키워드가 계속 나왔는데 이 주제를 언제 어떻게 보여줄까가 사실은 저희한테 큰 고민이었습니다. 어, 이 팬데믹을 겪으면서 그러니까 사회적 계층, 뭐 지역적 차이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극대화되기 시작한 게 이제 우리 눈으로 보기 시작을 했고요. 엔데믹을 바라보면서 굉장히 희망적이었는데 과연 이제 팬데믹이 끝나면 우리 사회에는 어떤 모습으로 남아 있을까? 그렇기 때문에 이 층층층이라는 기획전시 주제를 이 엔데믹을 바라보는 상황에서 준비하는 게 굉장히 맞는 시점으로 생각을 했어요. 특히 이 사회적 계층, 지역적 차이라는 것들이 극대화돼가면서 사람들이 피부로 굉장히 다르게 느끼고 있다고 키워드들 상에서 보여지고 있었거든요.
특히 이 재난과 뭐 재해, 그 다음에 전쟁, 이 불안에 대한 것들은 뭐 지역과 세대와 계층에 의해서 똑같이 저, 어, 적용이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한 그 피부적 체감은 상당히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다른 사람들이 어떠한 체감을 하고 있는지 은유적으로, 응축적으로 전시 공간을 통해서 보여줌으로써 이야기들을 한번 시작해 보자. 우리가 인식은 하고 있었으나 보이지 않아서 잘 몰랐던 이야기들을 한번 미술관에서 시작을 해보자 라고 하는 좋은 시기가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것들을 건축가 선생님, 디자이너들과 함께 층층층이라는 전시, 어, 제목을 가지고 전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층층층의 참여 작가와 작품을 조금 소개해 주시겠어요?
어, 우선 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혹시 못 오시게 되면 저희가 이 링크를 밑에 이제 전시 해설을 좀 걸어 드릴게요. 그것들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보통 이제 미술관에서 건축가들과 디자이너들이 함께 이 파빌리온 전시를 할 때는 그 공간을 좀 극단적으로 체험하고 전시의 주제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전시를 기획하게 되는데, 어, 비유에스 건축의 극단적 소실점이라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전시는 보통 이제 층을 말하면 수직적인 경험을 인식적으로 하게 됩니다. 이것을 공간에서 수평적으로 펼쳐놓고 굉장히 좀 과장되게 표현을 했어요. 그 과정을 저희가 보여드리면서 층에 대한 것들을 시각적, 공간적으로 한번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한 이제 작품이고, 어, 또 연진영 작가의 작품은 아트퍼니처 작가답게 사실 굉장히 익숙한 가구라는 소재를 굉장히 거대하게 표현하고 벌룬이라는 특별한 소재를 콘크리트 안에 집어넣기 때문에 그런 이질감을 느끼면서 공간적으로 어울리는 또 경험을 눈으로 그다음에 보실 수 있어요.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세대 간의 차이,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만드는 경험을 의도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지요 건축의 어, 예기치 못한 차원은 어, 그 보통 저희가 단과 층을 얘기하는 그 면들의 관점을 다 없앴어요. 그렇기 때문에 있는 것들을 다 빼버리고 굉장히 주요한 요소들만 남겨서 그것들이 빛과 바람 그리고 관람객의 위치에 따라서 차원이 다르게 보이는 경험을 작가님이 의도를 하셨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과연 우리가 느끼는 그런 차원의, 근데 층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를 한번 자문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보시면 됩니다.
이번 전시에 디자이너랑 건축가가 같이 참여한 것 같아요. 혹시 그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개관 때부터 디자이너, 건축가, 아티스트들과 같이 함께 한 전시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미술관은 이 다름을 인정하고 다양한 모습들을 한 번에 펼쳐놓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모두가 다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충실하게 수행하는 과정이었는데요. 건축가들과 이 디자이너들과 같이 그리고 예술가들과 섞이기 어려운 분들이 하나의 주제를 갖고 다른 시각을 보여줄 수 있는 경험은 사실 굉장히 어, 흥미롭고 바람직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는 한 공간에 한 주제를 가지고 건축가, 디자이너, 예술가들이 전시를 어, 펼, 어, 펼쳐놓게 될 겁니다.
층층층에 관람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특히 site specific이라는 장소 특정적 예술이죠. 파빌리온과 같은 경우에는 계절의 영향, 그 다음에 시간의 영향, 그리고 외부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특히 빛에 따라서 그림자가 바뀌면서 다른 공간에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고, 또 비 올 때, 바람 불 때 느낌이 되게 다릅니다. 특히 이제 지요 건축의 작품은 바람이 불 때 그 또 소리까지 또 가미가 되면서 저는 좀 다양한 시간에 다양한 계절에 와서 보셨으면 그 느낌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